어, 지난달 십일월에요, 어, 딥마인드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어, 어제 보니까 이 책이 이제 베스트셀러에 올라 있더라고요. 예, 이 책의 저자가 우리가 잘 아는 김미경 씨입니다. 어, 이분은 원래 모태신앙이었는데, 어, 교회에 한 번도 나간 적이 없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부정하는 채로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 김미경 씨의 모토는 내가 열심히 하면 세상은 내 열심에, 어, 반하지 않는다. 내가 열심히 하면 난 성공할 수 있다 라는 그 모토를 가지고 열심히 달려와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래서 팬데믹 때도요, 모든 강의가 중단되었을 때 먼저 생각하고, 아, 현장 강의가 중단되니까 이제는 유튜브 시대이다. 그러면서 강의를 모두 유튜브로 다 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회사가 대박이 난 거예요. 당시에 회사가 직원이 삼십 명이 있었는데 그 팬데믹 때 직원이 백 명으로 늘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급성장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제 팬데믹이 끝나고 유튜브에서 다시 이제 현장으로 복귀하기 시작하면서 급격하게 이 회사가 기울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어, 어느 순간 돼 보니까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와버렸다는 것입니다. 회사가 부도 위기에 놓이게 되고요. 다음 달 직원 월급을 줄 수도 없고 생활비도 없을 정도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원들을, 어, 직원들에게 월급을 줘야 되니까 어, 여기저기 돈을 빌리러 다니는 자신의 모습을 본 겁니다. 그런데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때 상황이 얼마나 절박, 절망적이었던지 당시에 회사 사무실이 오 층에 있었는데 문득문득 이렇게 사무실 창문을 바라보면서 여기서 뛰어내리면 죽을까? 라는 생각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절망적인 상태로 살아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이 김미경 씨의 언니에게 연락이 왔는데 언니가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언니와 통화를 하다가, 어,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언니, 나 좀 살려줘. 나 이러다가 정말 죽을 것 같아. 언니, 나 좀 살려줘. 그 전화 통화를 하고 나서 이 언니 목사님께서 대전에서 한 걸음에 달려와서 김미경 씨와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미경아, 너 살고 싶으면 네가 죽어야 돼. 자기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언니에게 언니 나 좀 살려달라고 이야기했는데 하는 말이 미경아, 네가 죽어야 돼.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더래요. 그런데 사실 언니가 네가 죽어야 돼 라는 그 말은 다른 뜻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내 힘, 내 능력, 내 자아가 죽어야만 그 안에 내 마음 깊은 곳인 그 딥마인드에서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날 이 목사님과의 대화 속에서 이 김미경 씨는 마음 깊은 곳에 있는 하나님을 만나고 절망에서 희망의 삶으로 완전히 바뀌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고 그때서부터의 과정들을 쓴 책이 바로 이 딥마인드라는 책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아무리 절망적이라 하더라도 그 절망 속에서 희망의 꽃을 피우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좀 살펴보면요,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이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신흥제국이었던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은 또, 어, 당시에 강력했던 바사 제국에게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사 제국의 첫 번째 왕이 고레스 왕이었습니다. 이 고레스 왕이요, 바사 제국의 이제 첫 번째 왕으로 등극한 이후에 가장 먼저 한 것이 칙령을 발표하게 되는데, 그 칙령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국으로 돌아가라는 해방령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로 이제 스룹바벨을 필두로 많은 유다 백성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보니까 그 전에 화려하던 솔로몬 성전은 다 무너지고요, 그 예루살렘은 완전히 폐허가 된 거예요. 그래도 이제 이 땅을 살리기 위해서 왔으니까 스룹바벨과 유다 백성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제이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성전은 로마 제국 시절에 헤롯에 의해서 이 성전이 증축되게 됩니다. 그렇게 증축된 헤롯 성전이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장군인 디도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게 되죠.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것처럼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싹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서쪽에 통곡의 벽이라는 그 벽 하나만 역사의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 이 스룹바벨이 이제 이 성전을 건축할 당시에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는데 당시에 그 지역에서 살고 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그 성전 건축에 자신들도 참여시켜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스룹바벨을 비롯한 유다 백성들은 그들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이유는 당시에 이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할 때에 앗수르가 폈던 정책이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없애기 위해서 혼혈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과 함께 살게 해서요, 계속해서 피가 섞이게 만든 거예요. 그 정체성, 정통성을 없애버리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들은, 이들의 삶 속에 순수함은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온전한 그 모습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런데 지금 유다 백성들과 이 스룹바벨은 이곳에 와서 이제 온전히 순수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러 왔는데 혼혈인인 사마리아 사람들이 함께 하려고 하니까 당연히 거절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요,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어떻게 멸망하게 되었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섞이는 것의 결과가 얼마나 처참한지, 그 섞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심판이 얼마나 혹독한지를 잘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거절을 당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음해하고요, 공격하고요, 정치적으로 방해해서 결국에는 바사 고관들에게 뇌물을 주고 거짓 조서를 받도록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성전 건축을 금하는 조서가 내려오게 되어서 결국 그 성전 건축이 금지되게 됩니다. 그 조서를 받고 나니까 스룹바벨을 비롯한 유다 백성들이 모든 의욕이 상실되게 된 거예요. 그대로 십오 년이나 성전 건축이 중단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리오 왕 이 년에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가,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되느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아멘. 이 말씀의 내용을 보니까요, 성전 건축은 힘으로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전 건축은요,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요, 당연한 말씀 아닌가요? 성전 건축하는 거 당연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한 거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스룹바벨이 지금 성전 건축이 중단된 데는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성전 건축을 하러 올 때에 그들에게는 성전 건축에 대한 엄청난 열정이 있었습니다. 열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성전을 건축하자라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레스 왕의 지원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힘도 있었고 능력도 있었고 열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기치 못한 방해로 그 성전 건축이 중단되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부분을 지적하는 겁니다. 스룹바벨과 유다 백성들은 힘으로 능력으로 건축하려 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힘이라는 원어가요, 하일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이 뜻은 군사력, 재력 같은 외부적인 힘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능력이라는 단어는요, 코아흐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는 개인적인 힘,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능력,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때 코아흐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스룹바벨이 처음 귀환할 때는 당시에 가장 강력했던 바사제국의 권력, 그 힘을 등에 업고 왔어요. 이렇게 큰 나라가, 이런, 이런 강, 강력한 나라가 나를 돕는데, 우리를 돕는데 안 될 것이 없다고 생각했겠죠. 그리고 그 열정이 스룹바벨만 있던 것이 아닙니다. 함께 했던 유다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고자 하는 굳은 열정과 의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스룹바벨에게는요, 외부적인 힘, 내부적인 힘, 열정, 하일과 코아가 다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이 정도의 힘이면, 이 정도의 능력이고 이 정도의 열정이면 당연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바로 나의 영, 루아흐, 성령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세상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이 자리에 이런 분 안 계신가요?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그냥 나의 삶의 조력자 정도로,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분 혹시 안 계신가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요, 예전에는 이렇게 스룹바벨처럼 은혜 받고 뜨거워서 열심히 열정적으로 신앙생활했던 분 계실 겁니다. 학창 시절에, 청년 시절에, 젊은 시절에 그렇게 뜨겁게 열정적으로 헌신하던 때가 있었는데 이제 결혼하고 사업하고 직장 다니고 아이들 키우다 보니까 예전처럼 활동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하고 싶은데 상황이 안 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옛날에 그 믿음, 그 열정 다 사라지고요, 모든 의욕이 상실된 채로 그저 몸만 교회에 와서 앉아 계시는 분 혹시 안 계신가요? 계시다면 왜 그 열정과 그 의욕이 사라졌을까요? 혹시 내가 하려고 하진 않았나요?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감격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하고 봉사하고 충성했는데 그 마음 한켠에 이렇게 내가 믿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열정을 보이면, 내가 거룩하게 살면 다 잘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달리셨던 분 안 계신가요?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달려보면요, 결국 얼마 가지 못해서 멈추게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계속 갈 줄 알았는데 얼마 가지 못해서 멈추더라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내가 하려고 해서 그렇습니다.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러다가 넘을 수 없는 벽, 절망의 벽, 오늘 본문 말씀처럼 큰 산 앞에 서게 되면요, 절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계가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세상에서 성공하는 그 방법을 이야기하는 소위 일타 강사들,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달리고 달리고 달리다가 그 끝에서 만난 것이 뭔가요? 절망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김미경 씨도 그랬고요. 우리가 잘 아는 김창옥 씨도 그랬죠. 김창옥 씨가 열심히 자기 개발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강연하던 어느 날 어, 아버지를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대요. 한 중학생이 강연을 다 듣고 강연 어땠어? 그랬더니 강의 내용은 좋은데 정작 강의하는 김창옥 씨는 안 행복한 것 같아. 그 이야기를 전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요, 자신의 이십 년의 강의가 부정당한 것 같은 그 좌절감에 빠져서 제주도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서 이제는 소통 강사로 나와 있죠. 왜냐하면요, 우리는 본질적으로 한계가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의 이야기는요, 나의 힘, 나의 능력을 가지고 성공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일과 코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철저한 실패와 절망 속에서 무한히 도우시고 행하시는 그 루아흐의 하나님, 그 성령의 능력의 이끄심으로 승리한 이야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그랬고요, 요셉이 그랬고요, 모세가 그랬고요, 여호수아가 그랬고 다윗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그랬어요. 하나같이 하일과 코아를 가지고 철저한 실패와 절망을 경험한 다음에 그 끝에 루아흐의 그 하나님을 만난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가 바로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넌 할 수 없지만 나는 할 수 있어. 한계의 벽 앞에 있느냐? 절망의 벽 앞에 있느냐? 큰 산 앞에 있느냐? 루아흐의 하나님을 의지하라. 사랑하는 우리 비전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요, 다 루아흐의 하나님 성령님께서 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것도 성령이고요, 기도하는 것도 성령이고요, 거룩한 것도 성령이고요, 오직 성령의 힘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말씀해 주시고요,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인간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힘 가지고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루아흐의 하나님, 주님만을 의지하는 성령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루아흐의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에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아멘. 지금 성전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뭐가 나타났나요? 큰 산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 큰 산이 뭐냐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방해 세력들입니다. 그런데 스룹바벨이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힘으로 넘을 수가 없는 큰 산이래요. 내 힘으로 아무리 넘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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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요, 넘을 수 없는 산이더라는 거예요. 스룹바벨에게는 이 큰 산이 아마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을 거고요, 바사왕의 조서였을 겁니다. 그렇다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앞에 놓여있는 큰 산은 뭔가요? 심리학 교수인 리차드 포스터가 돈, 섹스, 권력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을 보면요, 제목에 나와 있는 이 세 가지를 이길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 책 안에 보면 이 세 가지뿐만이 아니라 현대인들이 막을 수 없는 네 가지의 강력한 도전이 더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 네 가지가, 그 총 일곱 가지가 돈, 성, 권력, 신념, 과학, 자애, 그리고 회의주의입니다. 이 일곱 가지가 뭐냐면요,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큰 산이라는 거예요. 먼저 돈부터 살펴볼까요? 요즘을 물질 만능주의의 세계라고 이야기합니다. 돈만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돈이 신입니다. 그 앞에 안 넘어지실 분 있나요? 두 번째는 성입니다. 현대인들은요, 점점 더 강력한 쾌락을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변질되고 변질되고 변질되어서 나온 것이 동성애죠. 셋째는 권력의 힘입니다. 요즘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힘이 있으니까요, 침략하고요, 힘 앞에서는 법도 소용없습니다. 내 권력이 최고인 줄 압니다. 그 권력을 막 사용합니다. 네 번째는 신념입니다. 근데 이 신념이 극으로 가면 극단주의로 빠지게 됩니다. 히틀러가 그랬죠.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일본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무슬림 테러 분자들 보면은 왜 폭탄을 메고 들어갈까요? 그 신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극단주의적인 신념 때문에 그렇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자해입니다. 자기밖에 모릅니다. 이기주의, 내 중심적인 생각. 정신과 의사가요, 어, 소시오패스보다 더 위험한 사람이 누구냐면 나르시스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섯 번째는 과학입니다. 요즘에 우리 주위에 과학이 없는 곳 있나요? 자꾸 증명하려고 하고요. 그것이 신념이 되어버리죠. 과학이 신이 되어버렸습니다. 일곱 번째는 결국에는 그것이 회의주의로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분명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믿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도 안 믿고요. 예수님도 안 믿고요. 아무것도 안, 믿, 안 믿습니다. 그냥 나만 믿습니다. 우리 힘으로 이겨낼 수가 없어요. 이것뿐만 아닙니다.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있죠. 나의 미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달려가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당면한 큰 산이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못 이깁니다. 태산과 같아요. 그러나 양사언이라는 시인이 태산이라는 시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산일 뿐이로다. 아무리 높아도요. 태산이 아무리 높아도 뭐 아래요? 하늘 아래 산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이런 태산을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 보니까요, 그냥 나가면 태산이 평지 될 것이다, 또는 믿음으로 나아가면 나중에 평지를 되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이미 완료된 사건이에요. 미래에 완료된 사건입니다. 그래서 끝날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끝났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내 눈앞에 큰 산이 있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평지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갈수록 태산이고요, 걱정이 태산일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일이, 아, 이미 평지되었다. 이미 평지다. 걷기만 하면 된다. 아멘이십니까? 이미 평지된 줄로 믿으시고 걸어갈 때 태산이 평지되는 기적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고 구할 때 이미 평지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도 보면요, 이 스룹바벨이 마지막에 머릿돌을 놓을 때에 무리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여기에 머릿돌은요, 건물이 완공될 때에 마지막에 끝이라고 하면서 딱 놓는 돌이 머릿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룹바벨이 머릿돌을 내놓을 때라는 것은 성전이 완전히 완공되었을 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유다 백성들이 외치는 겁니다. 은총, 은총이 있을지어다. 이 말은요, 스룹바벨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성, 성전이 완공되었다라는 의미예요. 이 은총이라는 단어가요, 히브리어로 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뜻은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무조건적인 은혜를 이야기해요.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고백한다는 거죠. 아, 스룹바벨의 성전 건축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되었구나. 스룹바벨이 성전 건축을 완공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하셨구나. 혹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큰 산 앞에 있을 때에, 아, 이제 큰 산을 넘을 수 있는 어떤 인간적인, 사회적인 방법론을 기대하셨다면 죄송하지만요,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인의 방법은 하나님의 은총밖에 없습니다. 그 은총이 이 땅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도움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큰 산 앞에 서는 것도 은혜고요. 그 큰 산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도 은혜고요. 큰 산이 평지되게 하는 것도 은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사백 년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 생활에서 해방당한 것, 큰 산이 평지된 것, 스룹바벨이 성전 완공을 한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알기에 우리도 찬양하잖아요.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아멘이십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완벽주의자는요, 허점을 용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완벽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죠. 실수가 없으신 분이시죠. 그런 분이 실수투성이인 우리를 참아주는 것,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 그리고 다시 품어주시는 것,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 아닌가요? 우리는 수없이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깨뜨리고요, 수없이 배신하고요, 수없이 하나님과 원수된 존재입니다. 이렇게 허물과 허점 많은 우리인데 하나님께서 그 신실한 은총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예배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은혜 때문인 거 아닌가요? 그래서 그 은총이 우리에게 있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바다 끝에 가보세요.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산 높은 곳에 가보세요. 그곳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절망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고독 속에 갇혀 있다 하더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찾아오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한량 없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한 번, 열 번, 백 번이 아니라 평생 동안 우리에게 그 은혜를 내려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 눈앞에 태산과 같은 큰 산이 여러분 앞을 가로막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그 은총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눈앞에 큰 산이 평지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 스룹바벨 성전 건축은요, 하나님의 은총이 있었기에 시작할 수 있었고요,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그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와 함께 있기에 우리도 달려갈 수 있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그 삶의 모습대로 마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어떤 큰 산 앞에 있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그 큰 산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그 은총으로 그 태산이, 큰 산이 평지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삶의 마침표 찍는 그 순간까지 주님의 그 은총 속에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까 고백했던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를 십자가 지게 하신 것, 나를 품으신 그분, 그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이 고백할 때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고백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